손흥민 주장이 말하길 토트넘에서는 가족이라는 단어가 그저 단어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히샬리송이 지난 토요일의 경기에서 보여준 것처럼요. 히샬리송은 셰필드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8분의 추가 시간에 동점골을 넣고 이후 2분 만에 데얀 쿨루셰프스키에게 결승골을 어시스트해 2대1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이것은 그의 형편없던 컨디션을 완전히 뒤집은 순간이었어요. 히샬리송이 6천만 파운드의 이적료로 프리미어 리그로 왔지만 지난 시즌에는 단 하나의 골만을 넣었고 그는 브라질 대표팀에서도 골을 넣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으며 심리적인 도움을 청하겠다고 공개적으로 언급했죠. 이러한 상황에서 그의 이번 경기의 활약은 실로 값진 것이었습니다. 손흥민 주장은 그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히샬리송, 그리고 이반 페리시치, 브레넌 존슨, 에메르송, 피에르에밀 호이비에르와 같은 선수들, 그 모두가 시작 멤버로 나서지 못해도 그들의 중요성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경기에 나와서 게임을 바꾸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기다리고 있던 것이죠. 그리고 손흥민은 히샬리송에 대한 더 따뜻한 이야기를 덧붙였습니다. 히샬리송은 정말로 강인한 성격을 가진 사람입니다. 하지만 힘든 시기에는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필요하죠. 나는 그가 필요로 할 때 항상 그의 옆에서 도와줄 수 있습니다. 새로운 감독 엔제 포스테코글루가 팀에 빠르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왔고 이제 선수들 사이에는 가족 같은 느낌이 퍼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에 대해 우리는 실제 가족과 비교할 수는 없지만 정말로 팀 내에서 긴밀해지고 있습니다. 모두가 서로를 위해 뛰고 싸우고 도와줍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토트넘에서 형성되고 있는 가족 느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팀이 이렇게 긴밀하게 유지된다면 토트넘이 앞으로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아집니다. 이러한 단합은 팀을 더 강하게 만들고 선수들에게 더 큰 자신감을 줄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토트넘이 어떤 성과를 거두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역시 손흥민 주장은 최고의 플레이메이커인 것 같습니다. 인성까지 갖춘 손흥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